자기야, 이거 어디다 둬야 돼?
어, 그 선반에 올려줘.
아, 미안해.
됐어.
아, 자기야. 아, 진짜. 아. 짠! 혜란아 생일 축하해!
와, 내 생일 내일이야.
저기, 혜란아.
응?
나랑 결혼할래?
빨리도 말한다.
뭐야? 뭐지? 오늘 컨디션 오늘 왜 이렇게 좋지? 거절을 한번?
엄마, 나 배고파.
아, 줄게.
라이가 언제 저렇게 컸지? 라이야, 아빠 왔다.
조용히 좀 해. 난 자.
어우, 여보.
엄마 뭐해?
라이야, 응? 이거 결혼 전에 아빠가 엄마한테 선물로 준 거다.
엄마 아빠 추억이 담긴 접시네.
여보 뭐해?
아니, 그냥 옛날 생각 좀 했어.
나 심심해.
오늘 오랜만에 외식할까?
외식! 가자! 가자 가자! 라이야, 외식 가자!